와, 눈부시다, 눈부셔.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구룡포고, 여기는 구룡포항, 그리고 여기는 아라광장 주차장입니다. 우리는 지금 꼬꾸리, 꼬꾸리,
까꾸, 까꾸리?
까꾸리, 까꾸리 국수 먹으러 가고 있어요. 까꾸리 국수.
까꾸네, 까꾸네.
까꾸네. 어, 오픈했어.
I strive just to say I'm
들어가나요?
네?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어, 원래 만 이천 원인데 만 삼천 원으로 올렸다 만 사천 원으로 또 올렸어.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진짜 맛있어. 아니, 홍어도, 홍어도 맛있잖아. 홍어도 먹으라 그러길래.
이게 간인가? 아, 뭐 간 들어있다.
간은 말캉말캉하겠지.
음, 그거 그거
뼈네, 뼈.
응?
홍어는 솔직히 왜 이렇게 많지?
뼈에 붙어있는 얼굴 쪽 아가미 쪽 같은데?
응.
근데 이런 건 날개야?
아니, 뭐라고.
응.
이거 안 먹었는데 왜 그래요?
김치가 맛있는데?
응?
우리 약간 스타일이라는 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익숙한 스타일.
음.
맛있어?
응. 매운탕 맛 나. 꼬리국수는 내가 딱 정리해줄게. 오빠가 장칼국수 같다 했잖아. 아, 이렇게 얼굴을 여기까지 하면 안 되지. 모리국수는 매운탕이랑 어죽을 합쳐놓은 거야.
콜라보 했어?
어, 콜라보한 맛이야. 매운탕 맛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고. 근데 맛있어, 아무튼. 맛있는데 지금 살짝 입이 비려. 하지만 나는 모리국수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아귀. 살이 엄청 야들야들한데 쫀득쫀득하고 통통해. 아우, 어제 되게 생각난다. <laughs> 어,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졌어.
응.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일본인들이 만든 계단이래, 돌계단.
어. 어.
안녕. 오빠 알지? 원래 이런 걸로 에필로그 시작하는 거. 안녕. 여기는 어스피스야. 어스커스?
<laughs>
네. 어, 날씨가 좋으니까.
어. 일하는 애들 뭐 유리 닦다가 죽겠다.
근데 더러워.
어, 안 닦으니까.
어, 안 닦는 것 같아.
<laughs> 유리가 한두 개여야 닦지.
여기 천장까지 이렇게 해야 돼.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어스커스?
어스피스.
어스피스야!
<laughs>
<laughs> 나 이거 찍을래. 백사십사 년 된 포항 등대. 그리고 저쪽 하얀, 하얀색 등대.
어느 게요? 저 하얀 등대요?
네. 그리고 여기가 광장이에요. 구룡포 그 호미곶 광장. 그리고 호미곶 광장에 있는 손은 왼손, 바다에 있는 손은 오른손. 그래서 전 오늘 이렇게 해서 손을 대신해서 찍을 겁니다. 저는 이병헌 그 누구지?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아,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어, 일이야.
But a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샤?
쉬어.
어? 짠! 아가리닷 아니고요. 이가리닻 전망대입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갈매기들.
근데요?
갯마을차차차 이렇게 가까이 찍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이거 봐.
이게 뭔데요?
포토존.
맥주집이에요?
아니, 카페.
할 게 없어. 저기 가자.
어, 옛날 버전도 있어.
여긴 어디예요?
포토피아요.
뭐 하는 데예요?
카페요. 여기가 있어, 아니야?
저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조명도 다 틀어줬으면 좋겠다.
Way back a year ago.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아, 너무 좋다. 오빠야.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굿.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네.
그냥 이것만 먹어봐.
음, 잘 먹어.
음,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음.
그지? 음, 고추장 진짜 맛있어. 저기 있는 고추장.
음.
아니, 이거는 어, 리액션 해야 될 것 같잖아. 가짜 리액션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먹을 때 이렇게 카메라를 드니까. 뭐가 나?
음.
맛있어?
음. 밥을 넣으니까 훨씬 낫다.
고추장 더 넣을까?
아니, 아니야. 간이 딱 좋은데, 나는? 잘 봐봐.
그럼 나도 딱 좋지. 오빠가 좀 짜게 먹잖아.
딱 좋은 정도야, 이거.
음, 맛있어.
음.
음.
Way back a year ago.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